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장입니다. 빙하. 이재명은 대통령이 되면 안 됩니다. 제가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재명 같은 사람은 대통령 자리에 앉으면 절대 안 됩니다. 대통령 놀이를 하게 두면 안 됩니다. 그거를 이제 지금 한 두 달 지났잖아요. 지금 다시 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요걸 가지고 앞으로 일어날 일을 어느 정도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좋은 일은 아니겠지만 사실 이거 모르고 지켜보면은 또 속기 쉽죠. 그 내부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여러분, 제 새로 나오는 책 좀 구조를 살짝 바꿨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좀 이렇게 알리고 싶어가지고요. 왜냐면 이렇게까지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실 줄 몰랐어요. 책 읽고 이제 좋다는 분이랑 도움 받았다는 분들이 늘어나면서 좀 더 많이 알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 아래 링크 보시면은 책 링크가 있습니다. 그 판매 링크가. 그래서 좀 한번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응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제 추가적인 내용은 요걸 포함해서 아래 링크에서 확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지금 멀쩡하지 않죠. 근데 그쪽 지지하는 사람들은 멀쩡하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말씀드린 내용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지금 이재명은 뭐 삼권 분립을 무너뜨리고 이제 혼자 모든 힘을 독차지했다는 그 승리 의식에 가득 젖어 있었어요. 잠깐 좋았죠. 한 이 주? 근데 문제가 뭐냐? 민주당을 뺏겼어요. 이재명은 민주당의 아버지예요. 그래서 이재명은 아마 제 생각에 방심했어요. 뭘 방심했냐? 내가 없으면 민주당은 존재할 수 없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민주당은 이재명을 추앙한 게 아니라 이재명을 이용한 거예요. 민주당은 이재명이란 상징이 없으면 정권의 정당성이 성립이 안 되기 때문에 이재명한테 딸려있는 개돼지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계속 이재명을 데리고 다닌 거예요. 계속 구해주고 막아주고 지켜주고. 그런데 그런 이재명이 대통령이란 자리로 떠났어요. 떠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한국이란 이 그 자격도 안 되는 운영을 해야 되는데 트럼프나 대외 문제나 경제 문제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이게 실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흔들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이재명은 선택을 해야 돼요. 내 지지율이냐 아니면 한국 경제랑 국민들이냐. 근데 당연히 지지율을 선택하고 한국 경제랑 국민들을 개돼지로 버렸는데 문제는 이걸 택했는데도 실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경제 문제가 일어나면서 지지율의 균열이 일어났는데 또 문제가 뭐냐. 이렇게 떠난 이재명을 보면서 이 사람이 지지율을 선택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약간 경제를 선택한 면이 있거든요. 관세 협상 중에. 그러니까 기존에 시멘트 지지하던 사람들이 분열이 되는 거예요. 너무나 쉽게. 왜? 이재명 때문에 내가 이득을 봐야 되는데 날 버렸다는 거예요.
왜냐면 근거가 없는 지지잖아요. 그냥 무조건 좋다, 우리 총통님 무조건 좋다, 이재명 똑똑하니까 좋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바보 머저리 천치 같은 지지의 이유였기 때문에 아주 쉽게 붕괴됩니다. 딱 하나면 돼요. 나한테 더 이상 이득이 안 되고 날 버린 것 같다. 그럼 바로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집회를 하고 반대 시위를 하기 시작하는데 이거를 파고드는 사람이 있었으니 이게 정청래인데, 정청래 뒤에 김어준이 있고요. 이 포괄에서 또 누가 있냐면 문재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김어준, 정청래가 파고들어서 민주당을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끝났어요. 어느 정도까지 왔냐면 이제는 이재명의 목숨줄을 쥐고 있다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정청래가 마음먹어서 이재명을 지킬 수 있는 법을 통과 안 시키거나 다른 법을 만들어내면은 이재명은 끝납니다. 그 정도예요. 지금 엄연히 따지면 이재명이 아니라 정청래가 이재명의 미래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 증거가 있습니다. 문재인, 이 사람은 하, 진짜 시간 낭비하고 싶지 않은데 진짜 정말 추악한 추악 그 자체예요. 퓨어 추악, 그냥 추악 그 자체. 근데 이 사람이, 전 태어나서 처음 봤습니다. 전직 대통령이 이렇게 불러주고 싶지도 않은데 현직 대통령한테 옛날에 자기 아랫사람, 자기 그 부하를 사면해라, 조국이요. 이렇게 거의 시키는 사람 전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 아마 건국 이래 처음일 거예요. 말도 안 되고요. 사면은 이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 사면은 평화를 위해 쓰는 거거든요. 그런데 문재인이 역시 생각이 도대체 어떻게 돼먹은지 모르겠는데 조국을 사면하라고 이재명을 압박하고 있어요. 누굴 통해서? 정청래를 통해서. 정청래 백그라운드는 누구예요? 김어준이에요. 그럼 김어준, 정청래, 문재인에다가 풀려나면 조국까지 있는데 문제는 이재명이 딸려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 조국의 사면 여부가 결정이 될 건데 한번 지켜보세요. 제가 지금 찍을 땐 결정이 안 됐거든요. 아마 내일 결정 나는 것 같던데 그것도 땡겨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압박까지 했다는 것 자체가 정치적으로 힘에서 이재명이 밀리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정청래가 당대표가 된 다음에 일단 이 과정에서 박찬대랑 싸웠잖아요. 박찬대는 이재명 이꼴 박찬대거든요. 여기에 밀어내면서 정치적 공격을 서슴지 않았고 이제 이재명이랑 반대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문제는 원래 당대표가 되면요. 같은 당이잖아요. 대통령을 먼저 만나요. 항상. 근데 패싱했어요. 이재명 개무시하고 어디로 갔냐? 노무현 참배 그리고 문재인 만나러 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조국 사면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런데 정청래가 이재명 목숨줄 쥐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말 들을 수밖에 없잖아요. 안 듣는다고 해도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조국이랑 윤미향 그리고 다른 이화영도 있잖아요. 이 굉장히 복잡하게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김어준, 문재인, 정청래 그리고 조국까지 해서 새로운 세력이 만들어졌고 진작에 이재명 이제 레임덕이에요. 근데 이재명 이제 마음대로 아무것도 못해요. 그리고 이제 관세 협상 하러 가야 되는데 관세 협상 하러 가기 전에 이 관세 협상 기간 중에 누군가 양념 다 쳐놨어요. 반미로. 저 말씀드렸잖아요, 영상에서. 그러면 이재명 가면 트럼프가 좋아하겠어요? 이건 관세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관세는 정말 박살나서 한국 자체가 붕괴 직전이에요.
삼천오백억, 사실 사천오백억인데 삼천오백억 달러를 줘야 되는데 한국 외화 보유 금액이 사천백억 달러인가 그래요. 이걸 어떻게 줘요? 근데 트럼프가 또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빌려주는 것도 아니고 한국이 선물로 주는 거라 그랬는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돈이 사천백억 달러밖에 없는데 삼천오백억 달러 플러스 알파를 어떻게 줘요? 이건 국가의 외화 보유고가 날아가는 건데 일본이랑 비교하면 안 되는 게 일본은 그 상황도 일본은 일조 이천억 달러 갖고 있는데 오천오백억이잖아요. 근데 일본은 달러랑 교환이 된단 말이에요. 엔화가. 엔화는 질이 달라요. 한국은 그것도 아니라서 이거 환율 직접 박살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와중에 또 가서 만나야 되는데 지금 쌀 개방, 소고기 개방, 광우병 드립, 그 와중에 플러스 알파 추가, 그 와중에 지금 삼천오백억 달러 수익률 배분에 대해서도 얘기가 하나도 안 돼 있는데 트럼프 지금 마음대로 얘기하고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그 전에 이 기간에 반미 다 해놨거든요. 근데 지금 당 뺏겼거든요. 근데 조국 사면까지 해야 돼요. 조국 사면, 그리고 뭐 윤명은 일단 됐고 조국 사면이랑 그리고 지금 쌀 개방, 소고기 개방, 그리고 관세 협상 실패, 이거 지금 내부 분열이죠. 그리고 내부는 힘을 뺏겼죠. 외부로는요. 외부는 제가 얘기했잖아요. 차라리 친중을 하라고. 아, 원래 하면 안 되죠 당연히. 근데 남자답게 하든가 치졸하게 이게 뭐 양아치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아 양아치 맞구나. 어쨌건 간에 반미를 할 용기도 없으면서 난 대통령이니까 가만히 앉아서 지켜보고 아랫사람들이 반미하니까 냅둔다? 어 잘했다 칭찬하고 그런 하, 정말 양아치 근성을 버릴 수가 없는데 아랫사람들 지켜보면서 음 하면서 허락해주는 듯한 그런 코스프레 대통령 놀이를 오래 했잖아요. 그 결과가 이거예요. 감당되겠어요? 감당이 안 된다고요. 그런데 제가 영상 초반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안 되는 근본적인 이유. 자, 이재명이 지금 왜 꼴이 났죠? 지금 정청래한테 왜 끌려다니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근원적인 이유가 있어요. 뭐예요? 범죄자라는 겁니다. 사법 리스크. 이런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고 법적으로 하자가 있는 사람이 대통령에 앉으면 어떻게 됩니까? 끌려다니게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당연한 거잖아요. 이 사람이 지금 감옥 안 가려고 무슨 수를 썼어요? 수많은 사람이 디펜스를 치고 뭔가 정말 안 좋은 사건들이 여러 번 여러 차례 말도 안 되게 발생을 하고 누군가의 또 도움을 받고 기적적으로 누가 또 도와주고 막 이렇게 계속 무슨 이상한 일이 발생했죠. 그 과정에서 돈을 쓴 거 일종의 비용을 썼고 지금 청구서가 날라드는 거고요. 약점까지 잡힌 거예요. 그럼 이거 어떻게 되느냐? 이재명 덩그러니 있고 뒤에서 김어준, 문재인, 정청래, 조국이 조종하는 거예요. 왜냐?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지금 이재명 날라가도요. 지금 여기 제가 말씀드린 네 명 있죠. 문재인은 안 되고 세 명 있죠. 조국이랑 정청래랑 지금 김어준. 대선 나가면 국힘당이 이길 것 같아요? 누가 이길 건데? 아니 누가 이길 건데요? 그럼 얘네 욕심낸다고요. 그럼 욕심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재명 날려버려야죠. 그럼 이재명은 살아남기 위해서 얘네 말 들을 수밖에 없어요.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관세 협상은 정말 역사적 대굴욕, 한국을 십 년 후퇴시키는 결과가 나올 거고요. 아마 진짜 역사적인 실패가 나올 거고 또 모르는 개돼지들이 왈왈 질지르면서 또 추앙을 해줄 건데 그래서 진짜 이게, 아, 이게 맞나 싶어요. 저는 지금 한국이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나. 이게 끝이 아니죠. 그 와중에 계속 끌려다니면서 반미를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 반미를 할 수밖에 없고 중국의 나라를 받치는 쪽으로 가면서 중간 어느 때쯤에 이용가치가 닿으면은 잘라버리고 다음 사람이 올라올 거예요. 이 전까지 국힘당이든 누구든 지금 보수 쪽에서 인물 안 나오면요, 방법 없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보수에 여러 사람이 있는데 미워하지 말고 어떻게든 한 명, 두 명이라도 찾아내고 길러내야 된다. 우리가 원하는 걸 목소리를 내자. 안 그러면 정치인은 움직이지 않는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계속 목소리 내니까 누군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옛날에 어땠든 간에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그 사람들한테 힘이 집중이 될 수가 있어야 돼요. 아니면은 이대로 가면은 이재명 날라가도 똑같아요. 다음 사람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끔찍하지 않아요? 정청래? 이 사람 무서운 사람이에요. 조국? 말할 가치도 없고요. 김어준이요? 이 사람은 지금 사람들이 파악도 못하고 있어요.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얘나 쟤나 쟤네들이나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안 좋은 상황에서 무슨 여러분 그 범죄 조직 양아치들끼리 서로 이권 다툼하고 서로 약점 잡아가지고 괴롭히고 있잖아. 딱 요거예요, 지금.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제가 자격 요건이 안 되는 사람이 특정 보직에 앉으면 안 된다고 몇 번 말씀드렸죠. 기본적인 거고 여러분도 다 알던 거 아니에요? 이게 뭡니까 지금? 이게 국가입니까? 이게 깡패들 양아치판이지 무슨 이게 무슨 술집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짓거리예요. 정말 보기 추잡하고요. 한국 앞날이 정말 어둡습니다. 그렇기에 여러분이 혼자가 아닌 거 아시고 목소리 내주시고 저도 보이든 안 보이든 지금 할 일을 다 하고 할 것이니까 같이 좀 힘을 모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시기예요. 여러분 차라리 지금 이재명이 이게 흔들리고 무너지는 과정에서 그나마 보수의 기회가 있는 거지, 일찍 날아가 버리고 더 센 애들 앉아가지고 완전 장악해버리면 시스템 장악해놨잖아요. 그거 어떻게 할 겁니까? 그 뒤에 또 중국이 있을 텐데. 이건 중국이랑 북한으로 가는 거예요. 고든창이 얘기했어요. 진짜 고든창이 얘기를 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한국은 북한이나 중국한테 넘어갈 것이라고 대놓고 얘기해요. 또박또박. 전문가들이 보는 시, 시야가 이래요. 지금 대위기예요. 지금 뭐 다른 얘기 할 때가 아니에요. 대, 국가 자체가 위기예요. 이걸 여러분이 같이 알아, 알고 계시겠지만 같이 요거에 대해서 목소리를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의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